자, 이제 우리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합시다. 시간이 좀 정해져가지고 뭐 이렇게 늦으시면 이렇게 한없이 기다릴 수 없고 우리가 또 할 건 또 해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채점은 61번부터 일단 숙제해온 거 채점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나누도록 할게요. 자, 61에 3번, 62에 3, 63에 2, 64에 3, 65에 1, 66에 3, 7에 1, 8에 1, 9에 4, 70에 1, 71에 2, 72에 1번, 73에 3번, 74에 2번, 75에 1번, 76에 2번, 77에 1번, 78에 1번, 79, 80에 잠깐만, 이게 지금 답이 하나 2번이 하나 있고 2번이 하나 있고 79번이 2번이야? 잘 모르겠어요? 자, 이거 답이 지금 하나가 안 나와가지고 선생님이 이따가 한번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2번이 답이 있는 것 같아요. 몇 번이 2번이야?
79.
79번 2번이야? 2번이랑 80번은 나중에 될 것 같습니다. 아, 80번 3번이네. 80에 3번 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61번부터 어쨌든 <clears throat> 숙제를 잘 해오셨고요. 우선은 앞에서부터 쭉 하기보다는 틀린 문제의 질문을 받으면서 좀 시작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자기 좀 틀렸다, 이거 잘 모르겠다 라는 거 먼저 한번 질문해볼까요? 다 맞았어요?
65번.
65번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65번은 일단 내용도 내용이고 단어도 단어야. 우리가 보통 쓰이는 단어랑 음악을 나타낼 때 쓰이는 단어랑 조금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하면서 지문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보니까 One way that music could express emotion is simply through. 자, 그 뒤에 하나만 박스 한번만 해봅시다. A learned association. 이게 무슨 말인가?
자, 이렇게 됐는데 이 learned는 우리가 보통 학습된, 그쵸? associate는 연합. 자, 이렇게 합니다. learned association 그러면 학습된 연합. 이 학습된 연합이 도대체 무슨 뜻인가? 계속 가보죠. 아마도 거기에는 there is nothing naturally sad. Naturally란 뜻이 좋은데 중요한데 naturally가 뭐예요? Naturally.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지. 근데 이게 원래의 라는 뜻이 있어요. 원래. 그래서 야, 거기에는 원래 슬픈 건 없어. About a piece of music in minor key. 여기서 minor는 minor. 이게 단조예요. 단조. 플랫이라고 쓰는 거지. 그러면 장조는 뭐야? Major. Major라고 합니다. 메이저. 얘가 장조. 자, 그래서 마이너는 단조, 메이저는 장조예요. 장조. 자, 그래서 마이너 키에 있는 음악이 원래 슬픈 건 아무것도 없어. Or 또는 play slowly with low notes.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서 노트라고 하면 우리가 왠지 뭔 것 같아? 노트 하면 그냥 우리 알고 있는 노트 같죠? 근데 이게 음악에서 쓰이면은 얘가 악보입니다. 악보. 악보나 음이라는 거예요. 악보나 음, 그것도 노트라고 합니다. 노트. 자, 그래서 낮은 악보나 낮은 음에서 천천히 연주한다고 해서 모든 음악이 다 슬픈 건 아니다. Maybe, 아마도 we have just come to hear certain kind of music as sad. 우리는 어떤 종류의 음악을 슬프다고 듣는 것 같은데 because 왜냐하면, 자, 그 뒤에를 밑줄을 쫙 해주시는데 because we have learned to associate them in our culture with sad event like funeral. 자, 여기가 핵심이야. 이 문장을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거기가 핵심이고 65번 하고 있어요. 자, 거기서 요 단어 associate가 연합하다인데 얘는 꼭 알아두셔야 되는 게 associate A 그 다음에 뒤에 with B. 자, 요렇게 알아둬야 돼요. 그래서 뭐를 찾아야 되냐면 이 뒤에 나와 있는 with를 찾으셔야 돼요. With. With를 찾아야 돼요. With. 자, with를 찾고 요 A 부분을 괄호로 묶고 뒤에 B 부분을 이렇게 괄호로 묶어버리면 아, A랑 B가 뭔지 알겠다 라는 게 보이게 되면 첫 번째 A는 우리 문화에 있는 것들과 장례식과 같은 슬픈 사건을 하나로 합치게 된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러니까 어떤 음악이 그냥 슬픈 게 아니라 아, 내가 슬픈 장례식을 갔는데 거기에서 슬픈 음악이 나와. 그러면 그 음악이 슬프게 느껴진다는 거지. 이해되죠? 자, 그런 걸 뭐라고 그러냐면 associate, 연합되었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If this view is correct, 만약에 이 시각이 맞다면 we should have difficulty interpreting the emotion expressed in cultural unfamiliar music. 자, 여기에서 그게 맞다면 우리는 가질 것이다. 자, 요거는 그냥 아는 건데 그냥 한번 써보면 have difficulty 뒤에 뭐예요? Ing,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뭐 알고 있죠? 감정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어요. 표현된 건데 문화적으로 친숙하지 않은 음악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거기에서 totally 들어가기 전에 슬래시 두 개로 딱딱 끊어주세요. 이렇게 딱딱 끊어주면 이제 문장이 한번 전환이 되는데 totally opposed to this view is the position that the link between music and emotion is one of resemblance. 자, 이 문장 구조 분석 꼭 해보시죠. 자, 구조 분석하면, 구문 분석하면 주어 찾고 동사 찾는 거야. 찾아보자. Totally opposed to this view is the position that link between 어쩌고 저쩌고. 자, 요 문장에서 주어가 뭘까? 사실 주어 찾는 문제. 이 문장은 주어가 the position. 그래서 이 문장의 주어가 지금 the position이라는 거야. 얘가 일단 얘가 주어가 이렇게 딱 되는데 딱 봐도 지금 문장이 어떻게 됐어? 도치가 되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도치가 돼서 원래 문장은 이랬을 거야. The position, 그쵸? Is opposed to this view. 원래 이런 문장이었지. The position is opposed to this view. 원래 이 문장인데 이 포지션이 어떤 포지션이냐, that 해가지고 이 that이 지금 <clears throat> 동격을 나타내는 접속사로 들어가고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서 얘가 완전한 문장이 여기에 싹 들어갔다는 거죠. 이런 걸 잘 발견하셔야 돼요. 요거 이해됐어요? 그래서 주어가 the position이라 해놓고 그걸 설명한다고 해놓고 that절로 이만큼 길게 써가지고 주어 동사를 바꾼 그런 도치 구문이다라는 거 체크 한번 해주세요. 자, 그래서 여기서 그리고 포지션은요, 우리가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입장 해석을. 그 다음에 the position that 하고 그 뒤에 문장의 주어는 link between music and emotion이야. 음악과 감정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고리가, 자, 그건 박스 쳐놓을까요? One of resemblance. 자, 그거는 박스를 한번 해보죠.
결국에는 두 개를 연결시켜주는 거는 뭐다? 유사성이다. 근데 이게 반대래요. 이 의미를 알겠어요? 자, 요거 나오기 전에 첫 번째는 뭐였냐면 우리가 음악을 들었네. 그쵸? 장례식을 갔어.